드라마 눈물의 여왕이 결말까지 단 4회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번 회에는 현우의 이혼 취소 요청을 거부하는 혜인의 안타까운 모습이 펼쳐졌는데요. 혜인의 몸 상태는 현우의 얼굴도 못 알아볼 정도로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현우와 함께하고 싶다고 말했던 혜인. 그렇게 현우를 사랑하는 혜인이지만 그에게 자취찜이 될까 거절을 하고 말았던 건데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현우가 전해준 반지를 아주 소중히 간직한 혜인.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홍 회장을 만나기 위해 은성의 초대에 응하기로 한 혜인. 이때를 빌어 혜인은 홍 회장에게 만년필을 전해주는데요. 홍 회장이 남긴 마지막 유언이 바로 이 만년필 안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과연 홍 회장이 어떤 말을 남겼는지 다음 회가 너무 궁금해지네요. 홍 회장은 혜인이 다녀간 뒤 제정신을 차린 것 같습니다. 제정신을 차리고 모솔이가 주는 약을 뱉어내기 시작한 홍 회장. 그는 아무도 모르게 모솔이가 준 약을 증거로 확보해 놓습니다. 이대로라면 모솔이의 악행을 세상에 밝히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였죠. 하지만 모솔이는 홍 회장의 정신이 돌아왔다는 걸 기막히게 포착해냅니다. 홍 회장은 지금 당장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모솔이의 권한을 빼앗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됩니다. 혜인이 전해준 만년필의 진실을 남긴 채 말이죠. 홍 회장의 죽음으로 홍씨 일가는 다시금 퀸즈저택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그토록 찾아 헤매던 홍 회장의 비밀 방공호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홍 회장이 정말 죽은 게 맞는지도 확실치 않네요. 모솔이를 속이기 위해 홍 회장이 계획한 기막힌 연극은 아닐까 하는 추측도 듭니다. 한편 이번 회에는 어릴 적 혜인의 요트 사고에 얽힌 떡밥들이 풀리게 되었는데요. 어릴 적 혜인을 물속에서 끌어올려준 사람은 다름 아닌 현우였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알았는지 은성이 살을 붙여 이용하려 들었는데요. 요트 사고의 진범이 어쩌면 은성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솔이일 가능성이 농후하지만 너무 뻔해 보이죠. 왠지 어린 은성이 실수로 요트 사고를 일으킨 원인 제공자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과연 다음 회에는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너무나 기대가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